지금까지 포괄수가제에 대한 국민들의 인식과 이에 대한 홍보 방안 등을 살펴보았습니다. 여러분, 잠시만 자리를 떠나지 마시고 저를 봐주시기 바랍니다. 강아, 많이 놀랐제? 지금부터 내가 우리 강이한테 프로포즈 할 기다. 잘 들어도.
아잉, 이게 뭐야?
강아, 우리 가족 건강을 위해서 내가 이 세 가지는 꼭 지킬게. 첫째, 우리 아들이 태어나면 사 개월부터 육십육 개월까지 국민건강보험에서 실시하는 영유아 건강검진을 받아서 우리 아들 건강은 내가 꼭 챙길게. 둘째, 강이 니랑 내가 만 사십 세, 육십육 세 되면은 위암, 대장암, 그리고 우리 강이처럼 아름다운 여성들에게 제공되는 유방암 및 자궁경부암 검진이 포함된 생애 전환기 건강검진으로 우리 건강을 보살필게. 국민건강보험과 함께 우리 가족이 항상 건강하게 말이다. 또 셋째, 만 사십 세 이후 쭉 이 년에 한 번씩 각종 암 검진을 포함한 건강검진으로 니랑 내랑 함께 즐겁고 건강한 노년을 보낼 수 있게 할게.
아잉, 우리가 할아버지 할머니가 된 다음까지 생각을 해주다니 너무 고마워.
강아, 내 알을 놔둬.
아잉, 좋아요, 좋아. 결혼해요, 우리.
나랑 결혼해 줄래? 나랑 평생을.
어여, 지금까지 내랑 이래 건강하게 살아줘가 억수로 고맙대.
당신과 건강보험공단이 항상 우리 가족의 건강을 책임져줬으니 지금까지 행복하게 잘 살아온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도 고마워요.
걔가 내 다시 한번 당신한테 프로포즈 할라고.
헉, 진짜요?
우리가 지금은 이래 건강하지만 얼마 후면 노인성 질환을 앓게 되겠지. 극할 줄 알고 국민건강보험에서 노인 장기요양보험으로 우리 건강과 요양을 또 한번 관리해 줄 기라. 그러다가 만 칠십오 세가 되면 우리 치아도 다 상하게 되겠지. 그때는 완전 틀니도 국민건강보험이 지원해 준다 아이가. 맛있는 음식과 과일도 많이 먹고 즐겁게 한번 살아보자. 노인 장기요양보험과 완전 틀니 지원으로 하는 내 두 번째 프로포즈를 받아도 허허허허허.
아이고, 그럼 받고 말고요. 우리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게 잘 살아봐요. 다음에 백 살이 되면 또 어떤 프로포즈를 하실라우? 기대가 몹시 커요. 할할할할. 안녕하세요.
국민건강보험공단의 마스코트 건이 국민건강보험이 이제 여러분께도 프로포즈를 하려고 합니다.
강희입니다.
국민 여러분, 국민건강보험과 함께 우리 행복한 건강을 나눠요.